샤워할 때 이 순서 진짜 위험합니다. 매일 하는 샤워 순서 하나로 면역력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당신도 지금 이 순서로 샤워하고 있진 않나요? 삼 위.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. 피부 방어력 저하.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하면 피부 보호막이 약해지고 면역세포 기능도 떨어집니다. 오백십 분 내 짧고 따뜻한 물로, 마지막엔 살짝 미지근한 물로 마무리. 이 위. 세안, 양치, 샤워. 그 순서 위험합니다. 세안부터 하면 뜨거운 수증기로 모공이 열리고 그 상태로 외부 먼지를 더 흡수하기 쉽습니다. 가장 좋은 순서는 양치, 샤워, 세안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보세요. 최악의 샤워 습관 일 위가 공개됩니다. 일 위. 찬물 샤워부터 시작. 아침에 찬물로 바로 샤워하면 자율신경이 급격히 반응하면서 면역체계에 부담이 갑니다. 특히 수면 직후나 피곤할 때 찬물 샤워는 면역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매일 하는 샤워 순서만 바꿔도 면역력은 지킬 수 있습니다. 몸이 자주 피곤하고 감기 잘 걸린다면 오늘부터 샤워 순서부터 바꿔보세요.